미국 보스턴 하버드대학교 경제학과 연구실. 햇살이 창문을 통해 은은하게 들어오고 있었지만 에드윈 카터 교수는 오랫동안 켜져 있던 스탠드 조명 아래에서 얼굴을 찌푸린 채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모든 게 바뀔 거야. 이건 말도 안 돼. 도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두꺼운 경제 서적과 논문들이 빼곡하게 쌓여 있었고 곳곳에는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어요. 그가 집중하고 있는 주제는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경제. 한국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성장을 이룬 거지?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어요. 전쟁으로 인해 국토는 황폐해졌고 국민들은 먹고 살기조차 힘든 상태였죠. 그런데 불과 반세기 만에 한국은 세계 십 대 경제 대국, 첨단 기술 강국, 혁신적인 스타트업 허브 문화 강국으로 떠올랐어요. 이러한 급속한 발전은 전례를 찾아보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에드윈 교수는 깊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는 수십 년 동안 경제발전 모델을 연구하며 수많은 국가들을 분석해왔어요. 그러나 한국처럼 전쟁의 폐허 속에서 세계 최강국 반열에 오른 나라는 없었어요. 단순한 운이나 외부의 지원만으로는 절대 설명할 수 없는 성장 속도였어요. 그는 노트북 화면을 넘기며 오래전 읽었던 논문을 다시 확인했어요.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 엠아이티의 경제학자인 대런 애스모글루 교수와 하버드대 제임스 로빈슨 교수가 공동 저술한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그 책에서 두 교수는 포용적 정치경제 제도가 국가 발전의 핵심 요소라고 강조했어요. 즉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정치경제 시스템이 구축될 때 국가는 자연스럽게 발전하고 번영한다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한국이 성공한 이유도 포용적 제도 덕분일까? 에드윈 교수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이 이론이 맞다면 한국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체제를 가진 모든 나라들이 같은 속도로 성장했어야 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필리핀, 태국, 브라질 같은 국가들도 민주주의 제도를 갖추고 있지만 한국과 같은 경제 발전을 이루지는 못했어요. 그는 또 다른 경제학자인 폴 크루그먼 교수의 평가를 떠올렸어요. 크루그먼 교수는 한국의 교육 투자와 기술 혁신이 산업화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다고 말했어요. 한국의 인적 자본이 높은 수준이었고 정부와 민간 기업들이 과감한 기술 투자를 한 덕분에 경제 성장이 가능했다는 분석이었어요. 좋아, 교육과 기술 혁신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건 맞아. 하지만 그것만으로 한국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 그는 다시 자료를 검토했어요. 한국은 단순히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문화 강국으로도 자리 잡았어요. 케이팝, 케이드라마, 한국 영화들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며 소프트파워의 영향력이 급속도로 커지고 있었어요. 경제 발전만이 아니라 문화적 영향력까지. 도대체 이 나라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 에드윈 교수는 연구실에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논문과 통계 자료만으로는 한국의 성공 비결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곳에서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해봐야 했어요. 한국으로 가자. 그는 즉시 비행기표를 예약했어요. 이번 여행은 단순한 연구 차원을 넘어 그가 평생 연구해온 경제 발전 이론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었어요. 며칠 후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은 에드윈 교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작은 나라에 세계가 주목할 새로운 문명의 가능성이 숨어 있을지도 몰라. 그는 흥분된 마음으로 한국을 향해 날아갔어요. 그곳에서 그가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발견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가 한국에 도착해서 짐을 찾고 나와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는 동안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한국의 첫인상을 곱씹었어요. 이 나라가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개발도상국이었다니 믿을 수 없어. 고층 빌딩들이 끝없이 늘어선 도심 정리된 도로 바쁘게 움직이는 시민들의 모습은 그가 연구실에서 자료로만 접했던 한국과는 또 다른 느낌이었어요. 에드윈 교수는 먼저 강남에 위치한 한 스타트업 허브를 방문하기로 했어요. 그곳은 한국의 경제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 중 하나였어요. 스타트업 허브에 도착하자 에드윈 교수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건물 내부는 첨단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었고 곳곳에 열린 회의 공간과 협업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젊은 창업자들은 활발하게 토론을 나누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있었어요. 그는 한 스타트업 대표와 인터뷰를 진행했어요. 그는 에이아이 기반 의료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의 씨이오였어요. 한국의 스타트업 문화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씨이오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한국에서는 속도가 생존을 좌우합니다. 우리는 빠르게 실행하고 빠르게 실패하고 빠르게 개선해요. 세계적으로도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도전이 필요하거든요. 에드윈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 경제 성장의 배경에는 이러한 도전 정신과 빠른 실행력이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는 다른 스타트업 관계자들과도 대화를 나누며 한국의 혁신적인 사고방식이 단순한 기술 발전을 넘어 사회 전체의 마인드셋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 다음으로 에드윈 교수는 서울대학교를 방문했어요. 그는 한국의 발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했어요. 캠퍼스에서 교수들과 만난 자리에서 그는 한국 교육 시스템의 특징에 대해 질문했어요. 한국이 이렇게 급격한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교육이라고 들었습니다. 한국 교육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서울대 교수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한국은 교육에 대한 투자가 어마어마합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교육열이 엄청나고 대학에서도 연구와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요. 학생들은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실제로 사회에 나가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에드윈 교수는 메모를 하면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 단순히 높은 대학 진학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혁신과 실용적인 기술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또한 그는 대학생들이 스타트업과 연계하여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창업에 도전하는 모습에서 한국 경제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며칠간 한국의 경제와 교육 시스템을 연구하던 중 에드윈 교수는 한 가지 중요한 사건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서울 도심에서 갑작스러운 지하철 운행 장애가 발생한 거예요. 보통 이런 일이 발생하면 사람들이 혼란에 빠질 법했어요. 하지만 한국 시민들의 반응은 놀라웠어요. 사람들은 당황하거나 혼란스러워하지 않았어요. 지하철이 연착되자 승객들은 안내 방송을 들으며 질서를 유지했고 몇 분 후 전력 문제는 해결되었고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 에드윈 교수는 감탄했어요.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발전한 나라가 아니야. 이 나라는 위기 속에서도 신속하게 대응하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이러한 신속한 대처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어요. 한국에서는 이천삼 년 대구 지하철 참사 사건이 있었고 그 사건 이후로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수신 상태가 좋지 않아 지하철 안에서 문자나 전화를 하지 못했다면 이제는 지하철에서도 자유롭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곳곳에 통신장비 또한 많이 보급되어서 문제가 발생하면 즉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를 알게 된 에드윈 교수는 한국의 성장 비결이 단순한 교육과 기술 혁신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 전체가 위기를 대처하는 방식 자체가 발전을 이끄는 원동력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에드윈 교수는 한국에서의 연구를 통해 기존 경제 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또 다른 성장 요소를 발견했어요. 빠른 실행력과 도전정신, 실용적인 교육과 지속적인 기술 혁신, 위기 대응 능력과 시민들의 높은 의식 수준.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어 한국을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미래 문명의 새로운 모델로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는 확신했어요. 대한민국은 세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문명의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어. 이 나라에서 배울 것이 너무 많아. 이제 그는 한국의 발전을 직접 경험한 후 그가 연구해 온 기존 경제 이론을 뛰어넘는 새로운 통찰을 얻기 시작했어요. 에드윈 카터 교수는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더 많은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스타트업 허브와 대학에서 본 혁신적인 기업 문화, 빠른 실행력과 도전 정신 그리고 위기 대처 능력까지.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에는 의문이 남아 있었어요. 한국의 발전을 설명할 수 있는 요소들은 많았지만 어떻게 이것이 하나의 체계로 작동하며 사회 전체를 이끌어가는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정말 제도와 기술 혁신만으로 이런 성장이 가능했을까? 그런 고민을 하던 어느 날 그는 뜻밖의 사건을 겪게 되었어요. 서울의 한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있던 에드윈 교수는 여러 사람들의 핸드폰이 한꺼번에 울리는 것을 듣게 되었어요. 순간적으로 식당 안이 술렁였고 사람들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폭우주의보였어요. 미국에서는 재난 상황이 발생하면 보통 대혼란이 벌어지곤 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상황이 달랐어요. 식당 안의 손님들은 당황한 기색을 보이긴 했지만 대부분은 휴대폰을 꺼내 재난 문자를 확인했고 종업원들은 차분하게 손님들을 응대했어요. 몇 분 후 뉴스에서는 폭우로 큰 피해는 없으며 안전운전에 유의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손님들도 서로 웃으며 안도하는 분위기였어요. 이건 예상하지 못한 광경인데 에드윈 교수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이 나라가 단순히 위기를 잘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를 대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폭우주의보가 지나간 후 에드윈 교수는 오랜 친구인 한국인 경제학자 이민석 교수를 만났어요. 그는 한국의 경제 성장과 사회적 특성을 연구하는 학자였어요. 에드윈 교수는 그에게 질문했어요. 오늘 폭우 때문에 재난문자가 왔을 때 한국인들의 반응이 정말 인상적이었어. 어떻게 이렇게 질서를 유지하면서 침착하게 행동할 수 있었던 거지? 이 교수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우리나라는 위급한 상황이 오면 국가가 국민들에게 신속하게 알려준답니다. 한국 사람들의 강한 연대 의식이 만든 특별한 문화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 서로 도와야 한다는 의식이 강합니다. 이게 단순히 문화적인 요소가 아니라 경제 발전과 사회 시스템을 움직이는 중요한 힘이 된 거죠. 에드윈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연대 의식이라 경제와 어떤 관련이 있는 거지? 이 교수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설명을 이어갔어요. 미국 같은 경우 개인주의적인 문화가 강하죠. 그래서 기업이 성장하는 것도 개인의 혁신과 도전 정신이 큰 역할을 합니다. 반면 한국은 집단적인 노력과 협력이 강한 나라예요. 이게 기업 환경에서도 그대로 반영되죠. 그래서 위기가 닥쳤을 때도 정부, 기업, 시민들이 신속하게 협력해서 해결책을 찾아요. 에드윈 교수는 메모를 하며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한국 경제의 성장은 단순히 정책이나 기술 때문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협력 구조 덕분이라는 거네. 그제야 그는 한국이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경제 모델을 만들 수 있었던 진짜 이유를 깨닫기 시작했어요. 며칠 후 에드윈 교수는 서울 외곽의 한 중소기업을 방문했어요. 그곳에서는 반도체 부품을 제조하는 공장이 운영되고 있었어요. 공장장은 에드윈 교수에게 생산 라인을 안내하며 설명했어요. 저희는 세계에서 가장 정밀한 반도체 부품을 만드는 회사 중 하나입니다. 처음에는 외국 기술에 의존했지만 이제는 자체 기술력을 확보했죠. 에드윈 교수는 그 말에 놀랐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국이 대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하지만 이곳처럼 혁신적인 중소기업도 많다는 사실은 잘 모르는 것 같아. 공장장은 웃으며 대답했어요. 맞아요. 한국 경제는 대기업뿐만 아니라 수많은 중소기업과 협력업체들이 함께 성장하는 구조입니다. 큰 회사들이 중소기업들과 협력하면서 발전할 수 있었어요. 에드윈 교수는 한국 경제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를 발견했어요. 한국은 단순히 몇몇 대기업이 주도하는 경제가 아니라 수많은 기업들이 서로 협력하며 함께 성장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구나. 그는 기존의 편견이 깨지는 것을 느꼈어요. 한국에서의 연구를 마칠 무렵 에드윈 교수는 확신했어요. 이 나라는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었어요.
연대와 협력의 문화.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회 시스템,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함께 성장하는 독특한 경제 모델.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어 한국은 미래 문명의 새로운 모델로 자리 잡을 수 있었어요. 그는 한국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하며 중얼거렸어요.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성공한 나라가 아니야. 이 나라의 시스템과 문화는 앞으로 다가올 세계적 위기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협력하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이 될 거야. 그는 마지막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나는 한국에서 새로운 문명의 가능성을 보았다. 그의 연구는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어요. 이제 그는 미국으로 돌아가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경제 모델을 발표할 준비를 해야 했어요. 그리고 그의 연구는 전 세계 학계와 경제 전문가들에게 충격적인 통찰을 선사하게 될 것이었어요. 인천국제공항 출국장. 에드윈 카터 교수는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며 커피 한 잔을 들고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 기적을 이룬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직접 경험한 한국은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유연하며 역동적인 나라였어요. 그는 여행 가방 속에 빼곡히 채운 노트와 녹음 파일을 떠올렸어요. 한국에서 보고 들은 이야기들, 기업가와 교수, 학생, 일반 시민들과 나눈 대화들. 모든 것이 그의 연구에 새로운 통찰을 더해주었어요. 비행기가 이륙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이제 그는 하버드로 돌아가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정리하고 전 세계 학계와 경제 전문가들에게 발표할 준비를 해야 했어요. 몇 주 후 하버드대학교 경제학부 강당. 강의실에는 수많은 학생들과 교수들, 경제 연구자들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에드윈 교수는 단상에 올라서며 잠시 숨을 고른 후 발표를 시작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경제 발전을 논할 때 제도, 기술 혁신, 교육 같은 요소들에 집중해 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을 직접 경험하고 나서 저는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슬라이드를 넘겼어요. 스크린에는 한국의 경제 성장 그래프와 함께 그가 인터뷰했던 한국의 기업가, 학생, 연구자들의 모습이 띄워졌어요. 한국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제도나 기술 발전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나라에는 우리가 간과했던 또 다른 중요한 요소가 있었습니다. 바로 집단 지성과 연대의 힘입니다. 학생들과 교수들은 흥미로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어요. 한국은 위기가 닥쳤을 때 혼자가 아닌 함께 해결하려는 문화가 있습니다. 정부, 기업, 시민 사회가 빠르게 협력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국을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미래 문명을 주도할 국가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겪은 과 전력 공급 장애 사건을 예로 들었어요. 어떠한 위기 상황에서도 한국 사회는 혼란에 빠지지 않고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며 해결책을 찾아가는 능력을 보여줬어요. 우리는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이 가속화되고 세계적인 경제 위기와 환경 변화가 계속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필요한 것은 단순한 경제 성장 모델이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협력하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사회적 모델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답을 한국에서 찾았습니다. 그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띄웠어요. 거기에는 한강의 야경과 함께 대한민국 미래 문명의 모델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었어요. 한국은 단순한 경제적 기적을 이룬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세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새로운 문명의 중심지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국에서 배워야 합니다. 잠시 후 학생들과 교수들은 깊은 감명을 받은 듯 박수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에드윈 교수의 발표 이후 그의 연구는 빠르게 학계와 언론의 주목을 받았어요. 한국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세계의 미래를 이끄는 모델이 될 수 있을까? 그의 논문은 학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한국의 발전 모델을 연구하려는 경제학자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는 여러 국제경제 포럼과 강연에서 한국의 사례를 소개했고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개발도상국들은 한국을 하나의 성공 모델로 바라보며 그들의 사회적 협력 구조와 교육 시스템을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한국의 사례가 단순한 경제 모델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 새로운 문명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확신했어요. 몇 달 후 에드윈 교수는 다시 한국을 찾았어요. 이번에는 연구자로서가 아니라 한국에서 배울 것을 찾기 위해 온 학생들과 학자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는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학생들에게 말했어요. 이곳이 미래 문명의 실험실이다. 우리는 한국에서 미래를 배워야 한다. 그의 연구는 단순한 경제 연구가 아니라 인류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고민하는 중요한 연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세계는 한국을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새로운 문명의 길을 제시하는 나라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이제 한국은 단순한 산업화 모델을 넘어 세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국가로 자리 잡고 있어요. 기술혁신, 교육 연대와 협력의 문화가 결합된 한국의 시스템은 이십일 세기 글로벌 위기 속에서 모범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중요한 모델이 될 거예요. 우리는 한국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은 세계의 몫이에요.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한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니라 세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문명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집단 지성과 혁신 그리고 강한 연대 의식이 우리나라를 더욱 발전하게 만들었는데요. 지금도 계속 발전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앞으로 전 세계에 어떤 위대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감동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